FDX Readit OCR은 등기부등본에서 사용자가 지정한 구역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. 딥러닝 기반의 Readit OCR은 여러 페이지인 등기부등본에서 자동으로 문서 양식을 분류합니다. 지정한 구역이 포함된 페이지를 정확하게 찾아내어 필요한 영역의 텍스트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. Readit OCR을 실행하여 문서를 인식합니다. 인식한 결과는 표 형태로 나타나 실시간으로 진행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표제부에서 집합 건물의 총층, 건물 면적, 대지권 비율 등의 구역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건의 소유권 이전 내역 중 가장 최근 내역을 찾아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주요 등기사항 요약본의 전체 내용을 사용자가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표 형태로 추출합니다. 인식 결과는 CSV 파일로 저장할 수 있어 사용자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